시장 라이브 오늘 마지막 점포를 이제 소개해드리면서 또 마지막 훈훈한 또 마무리를 따끈따끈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딱 요 시절 요때 가장 많이 나오는 아주 맛있는 노란색의 알알이 박혀있는 바로 눈앞에 보이는 이 옥수수 따끈따끈하게 지금 준비를 하고 옆에 사장님이 이렇게 가지고 직접 쪄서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장님.
예, 반갑습니다.
자, 옥수수를 파는 점포 이름을 알려주시죠.
예, 명이농수산물 신영시장 A동 25호.
명이농수산물 신영시장 A동 25호입니다. 25호로 찾아오시면 되겠고요. 잘 만들어진 것들 이렇게 담아가지고 오셨고요. 알이 조금 작아요. 작은 것들도 있고 좀 큰 것도 있습니다.
예. 이제 큰 거하고 작은 거하고 같이 가져가는 이유는 저희들은 밭에서 직접 따가옵니다.
네. 그렇습니까?
매일 산지에서 직접 저희들 직접 따가 새벽 3시에 그것도 따가 바로 저희들 집으로 공수합니다.
그러면 새벽에 따라서 그 밤에 힘들게 진짜 하나하나 가져오신 거군요.
예. 예. 요 광산에 후라시 끼는 거 있지요.
예, 예.
그거 딱 해가 아줌마들 10명, 예, 나이트.
라이트. 예.
거기가 직접 새벽 3시에 딱 따가 서울 오면 9시, 9시 반, 일찍 오면 8시.
이야. 예.
예, 그런 식으로 도착지. 옥수수 생명이 시간입니다, 시간.
시간. 옥수수의 생명은 시간입니다.
따자마자, 예, 따자마자 바로 삶는 게 최고 맛있고.
네.
그리고 최소한 12시간 지나기 전에, 12시간, 15시간 지나기 전에 삶아야 됩니다.
12시간에서 15시간 지나기 전에 삶아라.
그러면, 예.
네.
그 이후에 삶으면 옥수수 수분이 빠져가지고, 단맛이 다 빠져가지고 맛이 없어요.
수분. 네. 수분을 잃으면 단맛까지 같이 잃게 된다는 아주 귀한 말씀을 제가 지금 질문도 드리기 전에 먼저 싹 다 얘기를 해주셨어요.
예.
저는 이제 맛을 한번 보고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은 상태에서 이 최고의 당도를 자랑하는 옥수수를 지금부터 먹어볼 생각입니다.
예, 그리고 자, 한 가지 더.
한 가지 더.
이 옥수수 삶는 데는 누수가루랑 설탕이는 안 넣습니다.
뉴슈가 설탕 꼭 넣어야 되는 걸로 저는 어머니께 배웠는데요.
예. 근데 저희들도 누수가루 안 넣는데 아침에 첫물에는 사실은 누수가루 조금 넣어요.
네. 찬물에는 조금 양심고백 커밍아웃.
근데 두 번째부터는 누수가가 싹 사라집니다.
두 번째부터.
예. 왜 그걸 내가 증명할 수 있는가 하면은 누수가 알레르기 있는 사람이 저희 집 옥수수 먹고 누수가 알레르기 있는 사람이 안 걸렸어요. 그 정도로요. 그래,
뉴슈가에 알레르기 있다는 얘기는 사장님을 통해서 제가 처음 들어보는 얘기입니다.
알레르기 있어요.
그렇습니까?
예.
뉴슈가 알레르기가 혹시 있으신 분들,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하면 제가 알고 있기로는 사카린의 일종이나 이런 것들에 반응을 하시는 분들, 여기 오셔서 옥수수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예. 예.
자, 완전히 손으로 수작업해서 가져오신 옥수수의 습도를 잃지 않은 단맛 그대로 보존되어져 있는 맛있는 옥수수, 지금부터 한번 먹어봅니다.
깜짝 놀라실 건데.
야, 이거.
진짜 정말로 깜짝 놀라실 거예요.
<laughs> 야, 야. 아니, 그 군밤 같은 향도 있고요. 유유가 안 넣고, 저 솔직하게 물어보면은, 야, 이거 뭐 약간 불맛 같은 것도 있고, 목초액 같은 그런 느낌도 약간 있어요.
달지요.
목초액은 없을 거 아니에요? 먹으면 안 되니까. 와, 기가 막히네요.
아무것도 안 넣고 소금만 투었어요. 물하고 소금만.
아, 물하고 소금.
그리고 요 자체에서 옥수수 요 자체에서 이걸 딱 까면은 옥수수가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어디 가서 못 드시는 맛이에요.
살아 있습니다. 옥수수가 아직.
아, 진짜로 어느 정도로 탱글탱글하고 딱딱하게 생겼냐면 제 임플란트를 이걸로 바꾸고 싶어요. 그 정도로 지금 굉장히 단단하고, 이쪽 위에 지금 두 개가, 예, 제 이빨이 아니거든요. 아, 그 정도로 단단하네요. 이걸로 이렇게 장난으로 치고 그러면 아프겠어요, 엄청.
아무래도 옥수수가 이거 찍어야지.
<laughs> 옥수수를 때리는 장난은 잘 안 하겠지만, 아, 진짜 싱싱하네요. 이건 진짜 드셔보셔야 됩니다. 와, 오늘 먹은 것 중에 가장 지금 너무 놀랍고, 와, 진짜 컬처 쇼크. 소금으로만 살짝 넣고 이제 간을 하셨대요. 물하고 소금만 넣으면 이런 맛이 날 수 있다는 거, 이거는 꼭 드셔보셔야 됩니다. 자, 옥수수 어떻게 판매하고 계십니까? 가격
예, 가격은 요 큰 거로 기준 잡아서 2개 2,500원,
2개 2,500원?
4개 5,000원.
엄청 싸네요.
근데 조금 밭에서 따오기 때문에, 밭에서 이제 따기 때문에 무자배 선물 안 하고 저희들 직접 따기 때문에 이런 조그만한 것도 나옵니다. 이런 거는 이제 저희들이 개수를 많이 해가 판매. 근데 조그만한 것도 무지하게 맛있습니다.
지금 저 조그만 거 먹고 있잖아요.
예.
일단 큰 것도 또 먹어볼 건데, 와, 저 이거 조금만 먹고,
다 드시면 안 되는데, 이거 피디님하고 들어야 되는데.
아, 전 제가 욕심쟁이라 <laughs> 제가 좀 먹어야 됩니다. 네. 제가 오늘 호스트이기 때문에 제일 위에 있는 거 요것도 한번, 요거는 조금 더 작은 거보다 알이 좀 더 큰데 다른 맛이 나나 한번 볼 거예요. 아, 이게 옥수수 육즙 같은 게 있어요. 그게 좀 느껴지는데, 야, 요거는 제가 다음 주에 요거 들은 첩보인데 오실 수도 있고 안 오실 수도 있어요. 확실하진 않은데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주에 꼭 <laughs> 방송을 보세요. 중소기업 벤처부에 누가 계십니까?
아무도 없는데.
박영선 장관님 계시죠? 저 방송 인생의 또 선배님이신데 오실 수도 있어요. 신영시장이 요런 라이브나 요런 것들에 관련돼서 좀 특화가 돼 있으니까 만약에 오신다고 하면은 저는 옥수수부터 맛보게끔 좀 도와드릴 거예요.
예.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려도 되겠습니다.
예, 아유, 그럼요. 무조건 말씀하세요.
저희 집은 7월 1일부터 10월 한 15일까지 강원도에서 저거 서리 내리기 전까지, 서리 내리면 옥수수 맛이 없어져요.
아, 또 서리가 내리는 옥수수는 맛이 없다.
서리 맞으면 맛이 없어요, 옥수수는.
서리 맞으면 맛있는 것들도 있잖아요. 그게 뭐였지?
무, 배추, 뭐 등등 여러 가지 있겠지요.
무, 배추. 아, 그럼 서리 먹어요.
그리고 부사, 사과도 그렇겠지요.
설이 맞아야 거의 제맛이 나는 거예요.
아, 이건 설이 맞으면 안 되는 거.
예, 이거는 설이 맞으면 맛이 없어요.
방금 말씀드렸던 거.
그때면 그때 되고 끝나고. 근데 장사를 하면서 단일품 하잖아요.
단일.
그러면 그 이유는 뭐 하냐. 봄, 여름, 가을 맛집입니다, 저희 집이.
봄, 여름, 가을, 겨울마다 품목이 다 다르시다고요?
예, 옥수수 끝나면은 우리 강원도에서 직접 그것도 산지에서 제가 직접 그 배추 칼질에 따가지고 아까 절임 배추 합니다.
알려주십시오. 아, 배추, 배추.
예. 절임 배추 12월 달에 끝나면 바로 호떡이 들어갑니다. 찹쌀 호떡이 들어갑니다.
찹쌀 호떡이 갑자기 또 나와요. 이건 조리식품인데요.
예. 호떡이 끝나면은 이제 공백기가 좀 있죠.
예.
그럴 때는 이제 야채 과일 조금 합니다.
야채, 과일을 조금 하시고.
조금 팔다가 이제 5월 달 내가 그 하라래요.
<laughs> 신경 쓰지 마십시오. <laughs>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네.
5월 달 되면 두릅, 강원도 산지 두릅 또 직접 동네 사람들 다 따라렇게 가져와가 또
지금 다, 예. 두릅. 건강한 것만 다 하시네요. 좋습니다.
그리고 당진에 가서 6월 초에는 또 수미 감자 딱 그 집것만 더 합니다.
6월 초. 감자.
그 다음 다시 옥수수 7월 1일부터.
아, 그렇게 1년의 연대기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사장님 스케줄을 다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 가시지 않고 지금 말씀드렸던 거 그대로 그대로 다 진행하신다고 하니까 제철에 뭐가 필요하시다고 하면 사장님 가게부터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옥수수 진짜 맛있게 지금 방송 중에 뭘 계속 먹으면서 얘기한 건 지금 최초거든요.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예,
오늘 단 짧은 5분의 시간이었지만 사장님과 정말 많은 이야기, 또 고급 정보도 이렇게 알게 돼서 진짜 유익한 시간이었고요.
예, 예,
다음번에도 또 괜찮은 정보가 있으면 그때도 가서 또 상품이 바뀌어 있을 수도 있겠는데 그때까지 옥수수겠죠?
예,
좋은 이야기 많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가게 명과 위치, 전화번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신영시장 A동 25호 명이농수산물
25호 명의 농수산물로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신영시장의 옥수수 맛집입니다. 많이들 놀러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옥수수 최고입니다.
최고!